간단한 영상. 우리가 이거 나사부위 불잖아. 일반 소켓으로 만들어 가지고 하면은 지금 여기 대가리가 있어 갖고 이렇게 못 넣으니까 일반 소켓으로 만들어서 하면은 야가 제품 돌아버리거든, 좀만 쓰다가. 그래서 나사산 있는 거는 항상 콜렛 이거를 쓰거든. 열 처리된 거. 안에 지그는 이렇게 만들었어. 일단은 보면 이렇게 껴져서 씨, 한 손이라 겁나 불편하네. 맨날 할 때마다 까먹어. 이런 식으로. 영차, 영차. 그때그때 필요할 때 선반에서 깎지. 범용이 있으니까. 이런 식으로 여기가 자리를 이렇게 자리 잡아주는 거. 빼는 거는 빼기 힘드니까 난 이렇게 돼 있지. 안에 이렇게 박혀 있고. 저장을 해놔야 다음에도 쓸 수 있겠지.